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맑지는 않는데 날씨가 좀 이제 풀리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점심때 여기 마늘밭에 왔는데, 며칠 전에는 제가 이제 주아씨 뿌린 이제 마늘, 그거 도야 마늘 심은 거를 이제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렸는데, 오늘은 이제 홍산 마늘입니다. 이게 홍산 마늘인데, 요거는 이제 작년 구월 십칠일 날 심었는데 이제 거의 정상적인 날짜에 이제 심었습니다. 심었는데 여기 천안지방이니까 이제 구월 십칠일 날 심었는데, 뭐 사실은 시월 달에 심어도 되고 뭐 아니면 구월 말에 심어도 상관없는데, 홍산 마늘은 제가 농사를 져 보니까 여기 천안 중부지방은 한 구월 한 십일경부터 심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올해는 이제 구월 십칠일 날 홍산 마늘을 심었습니다. 심었는데 지금 보시면 제가 이제 핀 이제 꽂고 이 파이프로 다 이제 중간중간 눌러놨는데, 지금 제가 요만큼 이제 핀을 빼고서 이렇게 보니까 지금 이제 마늘싹이 요 속에서 이제 떡잎도 됐지만 그래도 이제 부직포를 덮었기 때문에 올해는 어느 해보다 날씨가 무척 추워서 영하 거의 이십 도 가까이 떨어졌지만, 그래도 이제 이 마늘싹이 이 부직포를 덮었기 때문에 이제 속에는 파릇파릇하게 지금 이제 아주 생생하게 생동감이 넘칩니다. 그래서 이제 요게 아직은 벗길 때가 안 됐고 날씨가 따뜻하다고 하더라도 아직은 영하 뭐 한 사, 오 도씩 떨어지니까 제가 볼 때는 이제 물론 이제 날씨가 빨리 따뜻해질지는 모르지만 아마 빨라도 이달 말경까지는 덮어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제 이걸 덮어 놓을 건데, 요쪽은 이제 한지형 육종만으로 심었는데 요것도 같은 날 심었기 때문에 싹이 지금 요만큼 커가지고 요 속에서 지금 파릇파릇하게 있습니다. 다음엔 또 요걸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여, 여기서 요거 빼놓은지도 핀을 한 이십 개 정도를 이제 지금 이제 빼놨는데 다시 이제 돌로 눌러 놓던지 핀을 꽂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핀 꽂을 때도 이거를 일 미터 간격으로 꽂아도 이제 바람이 불어서 벌렁벌렁 하게 되면 이 땅이 이제 녹게 되면 이 핀이 빠지면서 이제 이 부직포가 벗겨지기 때문에 제가 그냥 이제 집에 파이프로다가 한 이, 삼 미터 간격으로 이렇게 드문드문 눌러 놓으니까 이제 부직포도 덜 찢어지고 이 핀이 덜 빠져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파이프가 없으시면 돌이라도 좀 눌러놔야지 이 부직포가 이 굉장히 가벼워서 핀을 드문드문 꽂이게 되면 이제 봄바람 불을 때 집 빠지고 그러니까 이런 것도 빠졌으면 다시 꽂아주시고 이런 파이프 같은 걸로 돌 같은 거로 좀 가생에 눌러 놓으면 좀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이 이월 십이일이니까 앞으로도 한 십오일에서 한 이십 일 가까이 이제 이 마늘을 더 덮어놔야 되는데, 물론 이제 날씨가 또 의외로 빨리 따뜻해지면 며칠 빨리 벗길 수는 있습니다. 근데 지금 상태에서는 아직 벗길 때가 안 됐으니까 다시 이제 덮어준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여기 앞에도 지금 여기서 이제 가을에 풀이 하나도 없었는데 이렇게 따뜻하게 덮어 놓으니까 이 차광망은 햇빛 투과가 조금은 되니까 이렇게 풀이 커가지고 한 두 주먹 정도를 이제 뽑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봄에 이거 이제 부직포를 이달 말경에 이제 벗기게 되면 이제 풀 같은 거 뽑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멀칭을 했어도 이 마늘이나 양파 이런 비닐은 구멍 요만하게 뚫렸기 때문에 이제 비가 온다 그러면은 이제 삼월 초순경에 이제 질소질 비료를 한번 비 온다 그러면은 그냥 뿌려주시면 굉장히, 너무 많이는 뿌리시지 말고 적당히 뿌려, 요 사이로 뿌리면 더 좋은데 비 맞을 때 뿌릴 때는 그냥 벌로 뿌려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이 고랑에도 이제 또 거름을 좀 빨아먹게 고랑에도 좀 뿌려주시고 하면은 이 마늘들이 이제 아무리 밑거름을 많이 했다 그래도 이제 겨울을 나면서 해동되면서 질소를 좀 뿌려주면 이제 마늘에 이제 굉장히 도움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그 다음부터는 자꾸 비료를 뿌려주면 이 마늘이 이제 연하게 커가지고 이제 마늘도 이제 나중에 수확할 때 저장성도 떨어지고 그러니까 마늘을 단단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이제 삼월 한 중순이나 하순경에 염화가리나 황산가리를 약하게 비 온다 그럴 때 두 번, 한 십 일 간격으로 두 번 던져 주시면 마늘이 단단하고 마늘통도 커지고 저장도 굉장히 좋으니까 그런 것도 좀 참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이 마늘을 벗기면 이제 뭐 물론 살균제도 한번 줄 수 있지만 특히 홍산 마늘은 제가 심어 보니까 이 한정 육종 마늘은 굉장히 이제 병에 좀 강한 편인데, 이 홍산 마늘은 다른 거는 다 나무랄 데가 없는데 녹병 하나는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녹병이 걸렸을 때 약 주시는 것보다 이제 보통 한 사월 말 이제 오월 달에 이렇게 한 두 번 정도 이렇게 주셔야 이 녹병이 안 걸리게 되지, 이 마늘은 아무리 처음 심는다고 하더라도 녹병에는 굉장히 약해 가지고 녹병이 걸리면 이파리가 이 이파리에 고춧가루 뿌린 것 마냥 빨갛게 밑에서부터 시작되다가 이제 삽시간에 막 이제 퍼지기 시작하면 이제 이, 이 잎이 빨갛게 찍혀 가지고 이제 노화가 되니까 이제 광합성 작용을 못 해 가지고 이제 마늘통이 작아지고 빨리 마늘 이파리가 마르는 바람에 이제 빨리 또 수확도 해, 해야 되고 그러니까 꼭 녹병은 걸리기 전에 미리 약을 주시면은 녹병도 안 걸리고 굉장히 좋아서 저도 이제 올해는 이제 녹병 약을 작년에도 물론 미리 줬지만 올해는 더 일찍 하나도 좀 혹시라도 하나 생길 때 그때 빨리 약을 뭐 두 번이고 세 번이고 주셔야 이 마늘 통도 굉장히 굵어지고 마늘 이파리가 깨끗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하도 궁금해서 이제 마늘 핀을 꼭 벗겨 보니까 그 날씨가 엄청 추워가지고 올해 이게 마늘이 남부지방까지도 굉장히 춥고 그래가지고 이 마늘 이렇게 부직포를 안 덮으셨거나 아니면 집이라도 안 덮으셨으면 어느 해보다도 양파나 이 아니면 이 마늘 이제 동해 피해를 이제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날씨가 이제 추운 날보다는 더 따뜻한 날이 많아지니까 앞으로 관리를 잘 하셔서 오늘 올해 마늘 수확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을 마치겠습니다.